혹시 무릎이 찌릿하고 허리가 뻐근하신가요? 나이가 들면서 관절 건강에 대한 걱정이 커지는 건 당연합니다. 오늘은 사십 대에서 육십 대의 건강을 위협하는 주요 질환들과 이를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는 핵심 정보들을 알아보겠습니다. 퇴행성 관절염, 척추 협착증, 회전근개 손상. 이 세 가지 질환은 사십 대에서 육십 대가 가장 흔하게 겪는 문제입니다. 먼저 무릎 건강부터 챙겨볼까요? 무릎에는 충격을 흡수하는 연골이 있죠. 연골이 닳아 없어지면 통증이 시작됩니다. 무릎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대퇴사두근을 강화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대퇴사두근은 허벅지 앞쪽 근육으로 무릎을 지지하고 움직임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대퇴사두근을 강화하는 운동은 무릎 관절의 안정성을 높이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대퇴사두근 강화 운동은 평소 활동량 감소로 약해진 허벅지 근육을 단련시켜줍니다. 꾸준한 운동을 통해 튼튼한 무릎을 만들어 보세요. 그렇다면 척추 건강은 어떨까요? 척추 건강을 위해서는 척추관 협착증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신경 통로가 좁아지면서 신경을 압박하여 통증을 유발하는 질환입니다. 허리 통증뿐만 아니라 다리 저림, 감각 이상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척추 건강을 위해서는 척추 주변 근육을 강화하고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척추뼈, 인대, 디스크 등이 노화되면서 척추관이 좁아져 발생합니다. 척추관 협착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평소 허리를 꼿꼿이 세우는 자세를 유지하고 틈틈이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어깨 건강입니다. 회전근개 손상은 어깨를 움직이는 힘줄인 회전근개가 손상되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어깨 통증과 운동 제한을 유발하며 사십 대 육십 대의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어깨 건강을 위해서는 어깨 근육을 강화하고 무리한 어깨 사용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회전근개 손상은 어깨를 과도하게 사용하거나 잘못된 자세로 장시간 일하는 경우 발생하기 쉽습니다. 평소 어깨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고 어깨에 무리가 가는 자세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제 각 질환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아볼까요? 먼저 무릎과 허리 건강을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수영이나 실내 자전거 같은 저충격 유산소 운동은 관절의 부담을 줄이면서도 효과적으로 운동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가벼운 스트레칭도 좋은 선택입니다. 이러한 운동들은 관절 주변 근육을 강화하고 유연성을 높여 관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는 올바른 식습관입니다. 뼈와 연골 건강에 좋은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은 연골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으며 고등어, 연어 등에 풍부합니다.
고등어, 연어, 오메가삼. 콜라겐 생성을 돕는 비타민씨는 뼈와 연골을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키위, 브로콜리 등을 통해 비타민씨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키위, 브로콜리, 비타민C, 칼슘과 비타민 D 역시 뼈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우유, 유제품, 햇볕을 통해 섭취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생활습관 개선입니다. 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갑작스러운 움직임을 피해야 합니다. 흡연은 뼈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므로 금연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트레칭을 통해 관절의 유연성을 유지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한 체중 관리를 통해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이는 것도 잊지 마세요. 그럼 집에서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운동 방법을 몇 가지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무릎 건강을 위한 운동입니다. 의자에 앉아 다리를 곧게 들어 올리는 운동. 이 자세 운동은 허벅지 근육을 강화하여 무릎 관절을 튼튼하게 합니다. 천천히 다리를 들어 올리고 오 초 동안 유지한 후 천천히 내립니다. 이 동작을 십 회에서 십오 회 삼 회씩 반복해서 운동하세요. 운동 중 무릎에 통증이 느껴진다면 즉시 중단하고 휴식을 취하세요. 다음은 허리 건강을 위한 운동입니다. 버드독 자세는 허리 근육과 코어 근육을 강화하여 허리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발 자세에서 한쪽 팔과 반대쪽 다리를 동시에 들어 올리고 오 초 동안 유지한 후 천천히 내립니다. 이 동작을 양쪽 번갈아가며 십 회에서 십오 회 반복합니다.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주의하며 복부에 힘을 주고 운동하세요. 마지막으로 어깨 건강을 위한 운동입니다. 밴드 외회전 운동은 어깨 근육을 강화하고 회전근개 손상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밴드를 잡고 팔꿈치를 몸에 고정시킨 후 팔을 바깥으로 벌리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이 운동을 십 회에서 십오 회 반복하세요. 어깨에 통증이 느껴진다면 무리하지 말고 운동 강도를 조절하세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사십 대, 육십 대의 건강한 관절과 튼튼한 척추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건강한 관절과 척추는 활기찬 노년 생활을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건강한 사십 대, 육십 대의 활기찬 인생을 응원합니다. 관절만큼 중요한 뼈 건강, 골다공증 예방을 위한 최강 영양 조합과 일 분 뼈 강화 운동법을 다음 영상에서 공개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